바다야, 바다야. 도대체 왜 그렇게 눈을 뜨는 거야? 이유가 뭐야?
어 무서워. 어 무서워. 어 무서워. 아이 무서워.
맛있어?
바다 무슨 맛 아이스크림 먹어?
아니야.
바닐라 아이스크림 먹어?
음.
파, 파니야 진짜해.
초코보다 바닐라가 좋아?
응.
응. 아빠 이제 바닐라가 좋대요. 아빠한테 아빠 나 이제 바닐라 아이스크림 좋아해 라고 얘기해. 응? <laughs> 앵무새가 대신 얘기했네.
응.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 이거 이마이까.
그 미안합니까?
바다가 먹어야 돼. 이거 안, 안 나가 먹어야 돼.
아니? 바다야 아이스크림이 왜 위험해? <laughs> 웃긴다. 이거 왜 위험해? 앵무새도 좀 줘봐. 어? 앵무새 왜 안 돼?
안, 안, 안 먹잖아, 아빠.
하늘에 뭐 앵무새 왜 안 돼?
응.
앵무새가 왜 나쁘지?